네, 안녕하세요. 마카롱 서실장입니다. 네, 오늘 딜러에게서 긴급하게 차량 가격표를 받았습니다. 카니발, 신형 카니발 가격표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차량 색상은 여섯 가지로 나옵니다. 투톤 컬러는 없고요. 지금은 일단은 외장은 여섯 가지 색깔, 실내가 세 가지 컬러로 나오고요. 그다음 휠은 십팔 인치, 십구 인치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오 가솔린 엔진과 이 점 이 디젤 엔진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이고요. 자, 지금 가격표 한번 보시면 가격표 삼 점 오 가솔린 삼천백육십만 원, 이 점 이 디젤 삼천이백팔십만 원 요렇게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은 뭐 그렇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하지만 이게 이제 맨 밑에 프레스티지가 이제는 맨 밑에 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슬라이딩 도어를 따로 또 추가를 해야 돼요. 이걸 넣어주질 않네요. 예, 옵션으로 해서 슬라이딩 도어를 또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보내비는 백팔십오만 원, 그 다음에 smart connected에서 뭐 여러 가지 추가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중간급이 노블레스입니다. 노블레스가 이제 중간급이 됐습니다. 노블레스 중간급 봐보시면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이고요. 여기서의 달라진 점은 일 열이 이중 접합 글래스가 돼 있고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자식 조그 다이얼 변속기, 그 있잖아요. 케이 파이브에 들어가는 돌리는 기아, 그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듀얼 선루프 옵션도 여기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그럼 당연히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또 그 위에 시그니처 옵션이 있습니다. 시그니처 옵션에는 십구 인치 휠이 칠 인승에는 십구 인치 휠이랑 나파 가죽 시트가 기본이고요. 구, 이, 십일 인승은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가 기본형으로 장착이 되고요. 거기에 추가 옵션으로 드라이브와이즈 일을 또 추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 기본 장착. 그리고 튜익스 옵션을 추가하면 후석 모니터를 그 등 바지에 두 개 달린 거 있잖아요. 그 후석 모니터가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이 카니발은 원래 천장에다 천정형 모니터를 달아야 되는데 이거를 글쎄요, 이게 조금 그러면은 삼 열에 있는 사람들은 후석 모니터 삼 열에도 달리는 건가요? 그죠? 그게 참 아이러니하죠. 예, 요거는 약간 좀 쓸데없는 옵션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기아는 또 이번에도 네, 옵션 장난을 좀 치는 것 같네요. 예, 결국에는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시그니처 사야지 누가 맨 밑에 옵션 사겠어요. 그죠? 네, 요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뭐 딱히 뭐 이렇게 뭐 와 할 뭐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차값이 너무 비싸다는 거. 지금 봐보시면 시그니처가 기본이 사천이백삼십육만 원이고 사천삼백오십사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게 아 칠 인승이고 그다음에 구 인승 십일 인승은 삼천구백팔십오만 원, 사천백오만 원이거든요. 야, 구 인승 디젤로 사면 사천백오만 원. 여기다가 옵션 뭐 드라이브와이즈 넣고 스타일 넣고 컴포트 넣고 하면 사천 한 오륙백 된다는 거네요. 카니발 하이리무진 가격이었는데 하, 참 비싸졌습니다. 여튼 지금 이제 사전 계약을 내일부터 하는데요. 사전 예약 고객 이벤트 해가지고 차박 캠핑 센트, 뭐 캠핑 텐트, 예, 요거를 백오십만 원 상당 되는 거를 오십 명 추첨, 그 다음에 유보내비 옵션 백오십만 원 상당하는 거를 무상 장착하는 거 오십 명, 이거를 사전 계약 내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해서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 뭐 지금까지 카니발 기다리셨던 분들은 내일 그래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솔직하게 에, 요즘에 시대를 봐보면 현대 기아가 지금 신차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사버리면 참 낭패를 보는 일이 좀 많잖아요. 그 진짜 옛날부터 그 얘기가 있었거든요. 현기차, 뭐 이제 국산차는 살 때 육 개월 후에 사야 제대로 된 차를 산다, 이런 이 뭐 소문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와서는 완전 정말 제대로 맞게 떨어지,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빨리 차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처음에 사면 약간 좀, 예, 마루타가 되는 기분이 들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발빠르게 사실 분들은 사셔서 어차피 대응 다 받으시니까요. 예, 그런 걸 한번 참고해 보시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카니발 가격표 보시고 여러분들이 선택 잘 하셔서 내일 사전 계약을 한번 해보시고요. 어, 사전 계약 하셔서 뭐 그래도 혹시나 뭐 그렇게 해서 뭐 당첨되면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옵션표 나와 드렸으니까요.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좀 눈독 들이신 다음에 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가까운 기아 영업소 사원분들 아시는 분들 있으면 이 옵션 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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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발주 넣어줘라 그러면 십만 원만 넣으면 바로 예약 그 분들이 내일 아홉 시부터 발주하잖아요. 그러면 바로 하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한번 잘 선택하셔가지고 좋은 차, 진짜 아빠들의 정말 좋은 차, 어, 아이들과 함께하는 이 가족 패밀리카로 잘 선택하셔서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네, 요거 가격 나오고 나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싸게 사는지도 한번 다음 버전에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